네, 수고하셨습니다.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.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 인성여자중학교 학생 여러분께 고마움을 표합니다. 아울러 조촐한 모찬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내빈과 관계 기관장님께서는 본회 안내 임원들의 안내를 받으시어 차이나타운 내에 태림봉, 태림봉의 내빈 식사가 준비되었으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유가족 및 회원들, 회원님들께서는 도시락과 기념품이 준비되었으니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것으로 제이십오 회 인천학도의용대 육이오 참전 전사자 및 작고회원 합동추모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과 회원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랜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